그러기 전에 여러분이 애터미를 안 하게 되면 계속 서민으로 남게 되는데, 서민들이 왜 가난해지는가? 물가 상승률을 절대 내 노동 상승률보다 어떻게? 지질 않아. 요놈은 항상 이겨. 무조건 이기게 돼 있어. 물가 상승률이. 그럼 물가는 누가 통제하는가 봤더니 정부와 가진 사람들, 대기업들이 물가를 통제하는 거야. 제조업과 유통업자들이 어떻게 해요? 물가를 통제하더라는 겁니다. 서민들은 어떻게 해요? 올린 대로 쓰기만 해. 근데 내가 벌이는 늘지 않는데 계속 물가는 올라. 그죠? 예. 잘 생각해보세요. 제가 초등학교 때 토큰이라는 게 있었어요. 십 원이에요, 십 원. 근데 지금 어떻게 버스 한번 타려면 최소 천이백 원에서 광역버스 타면 이천사백 원. 그죠? 물가는 백 배, 이백 배 뛰더라는 얘기입니다. 내 삶의 주기에서. 근데 급여는 그렇게 뛰어 안 뛰어요? 안 뛰어요. 급여를 누가 결정해요? 자본주의가가, 가진 자가 결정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노력의 대가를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누가 결정해요? 누군가, 타인이. 어. 두 번째, 아무리 열심히 한다 해도 아까 내 친구가 내년에는 그만둔대요. 지금은 임원이고 어? 연봉도 일억 가까이 되고 현장 소장에 폼 나죠. 에? 어. 근데 내년에 퇴직하고 나면 뭘 할까? 뭘 할 수 있을까? 소득의 절벽을 맞이하게 돼요. 소득의 절벽을 맞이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오 년 정도 지나면 대부분 거지가 됩니다. 굉장히 투자, 투자나 이런 어떤 걸 잘 해놓지 않고 포트폴리오가 안 되면 대부분 어떻게? 삼십 년 일해도 쉬는 거 오 년을 막지 못한다. 신기해요. 벌 때는 삼십 년 벌 때는 뭐한데 까먹는 거는 오 년 만에 다 거덜내더라는 거야. 그리고요, 나이가 들면 뭔가 일이 많이 생겨. 어디가 갑자기 아프고 어디가 갑자기 하고 또 주변의 일들이 막 생겨요. 목돈이 쑥쑥 나가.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금 오십육 세인데 딸내미가 셋입니다. 딸. 얘 딸들이 시집을 세 명을 갈 때 어떻게? 기둥뿌리 하나씩 뽑아서 쑥쑥쑥쑥 빼나갈 거라고. 그걸 내가 미리 지금 준비 안 했다가는 어떻게 해요? 내 노후는 큰일 나는 거야. 어.
마지막으로 돈을 벌어도 세금 때문에 대부분 뜯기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어떤 부분에서 거꾸로 부자가 되려면 세 가지로 바뀌어야 됩니다. 물가 상승률 이길 수 있는 일이어야 되고요. 두 번째, 수입이 끊기지 않아야 돼요. 내가 노동이 끊겨도 돈이 저절로 나올 수 있는 걸 먼저 만들어 놔야 되고요. 세금을 통제해서 아주 적게 낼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됩니다. 애터미가 세 가지 다 해당돼서 저는 합니다. 그건 이따가 이제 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세상에는 갑과 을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정의를 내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갑으로 살고 싶어요? 을로 살고 싶어요? 근데 여태까지 을로 살았어요. 뭐로 살았어요? 을. 즐거워요? 근데 그 자식한테 을로 사는 거 계속 넘겨주면 어떨 것 같아요? 좀 열받지 않아요? 누구는 태어날 때부터 갑질하고, 그죠? 어. 누구는 그 갑질하는 거 좋은데 정의라도 갑질하다가 이제 그, 그쪽 다 지금 갈고 있잖아요. 예? 왜 꼭 을로 살아야 되냐, 이게. 서민은 갑으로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평생 고민했는데 애터미에서 답을 찾았어요. 애터미 하면 갑질할 수 있어요. 아니, 평생 갑으로 살 수 있어요. 자, 그걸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본주의 시스템에서는 자본을 가진 사람들이 부자가 되게끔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자본을 갖지 않고 노동력만 가지고는 어떻게 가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대 구십구의 사회가 돼버렸어요. 왜? 한 사람이 구십구의 자본을 가진 사람이 구십구의 노동력을 쉽게 얻을 수 있게끔 돼 있기 때문에 독식의 자본주의, 탐욕의 자본주의가 지금 이제 끝자리에 와 있습니다. 이젠 서민들이 더 이상 용납하지 않는 시대가 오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애터미가 바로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 서민의 자본주의, 상생의 자본주의, 나눔의 자본주의라는 아주 멋진 이십일 세기 수정자본주의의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저 부분이 저를 이 사업을 하게 하는 뜨겁게 만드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런지 아닌지 또 알아보도록 하고요. 여러분이 애터미를 하든 안 하든 이 단어들은 앞으로 키워드를 계속 듣게 됩니다. 저성장, 저금리, 고령화, 저출산. 이 문제를 제일 많이 듣겠는데 또 어떻게 해요? 취직이 안 되다 보니까 계속 청년 실업은 우리 딸, 딸, 아들, 자식들은 어떻게 해요? 서울대를 나오던 뭐하던 이대를 나오던 지금 다 실업자입니다. 얼마 전에 통계해 보니까 서울대 가면 좋아요, 안 좋아요? 서울대 가면 뭐 하냐고요? 서울대 졸업생 중에 실질적으로 저, 정확하게 취직이 되는 사람의 비율을 따졌더니 대학원 진학하는 거 빼고요, 삼십삼 퍼센트예요.
실제 취, 취직하는 게 삼십삼 퍼센트. 서울대가 그러한데 나머지는 오죽하겠습니까? 네? 어, 저희 딸내미도 요번에 사 학년인데 이대 사 학년이에요. 들어갈 때는 뭐 이대 여자 지금 갈 데가 없어요. 취직할 데가 없다니까. 이, 이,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 이게. 가계빚은 계속 는다 이게. 왜 가계빚이 늘까요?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그래요. 또 앞으로 다가오는 어떤 세상은 어떻게 베이비붐 세대들이 역동적으로 움직였던 저희와 같은 세대들이 천이백만 명이 앞으로 오 년 내로 다 퇴직한다는 사실이에요. 경제활동하던 사람이 다 퇴직하게 되면 경제 침체가 오고요. 소비 둔화가 되면서 갖고 있던 집을 다 처분하게 되는 부동산 붕괴 현상이 일어납니다. 일본이 이천구십, 아, 천구백구십일 년도부터 시작한 이십육 년 동안 장기 침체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원인이. 인구 감소, 생산 인구 감소, 어, 이거예요. 이거. 어? 결국 우리나라가 이게 금년도서부터 본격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삼십 년 동안 어떻게 해요? 인구 절벽으로 저출산에다가 고령화로 가면서 생산 인구 가-, 가능하던 사람들이 다 퇴직하게 돼요. 그래서 세금 한, 한 명이 일해서 다섯 명을 먹여 살리는 역피라미드 인구 구조를 갖는 이 지구상에서 가장 빨리 이대로라면 지구상에서 없어질 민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통령분들 되시는 분들은, 위정자들은 다른 것보다도 제일 우선해야 될 게 어떻게 해요? 출산 문제, 출산. 어. 만약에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자식을 셋을 낳는 사람은 몽땅 무상교육시키고 국민교육, 그죠? 국민과 위대한 어머니 표창을 해서 다 그 국가에서 노후를 다 책임져주는 제도를 만들 거야. 그래야 애를 낳아. 그래야. 돈 쓸데없이 한강에다 뿌리고 낙동강에다 뿌리고, 어? 그 저 뭐야 그 저 이명박이 그 사대강인가 뭔가 그거 그런데 뿌리고 최순실이한테 막 돈 갖다가 그냥 몇 조 원 갖다 바치고, 어? 그런 거 다 하는 놈들 싹 다 잡아가지고, 에? 그런 대기업에 있는 놈들 싹 다 잡아가지고 처단을 해버려야 된다고. 어? 다 몰수를 해서. 그리고 그 돈으로 어떻게? 애 많이 낳는 사람한테 다 줘. 무상교육. 이게 우리나라 제일 문제예요. 지금 인구절벽이 이게 딴 게 아니라. 에? 예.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원튼 원하던 인공지능 시대가 와서 어떻게 해요? 인간이 필요 없는 시대가 와버리는 거예요.
인간이 필요 없는 시대가, 위기가 복합적으로 오고 있다고요. 직업들이 없어지는 거야. 이런 얘기, 어이없는 얘기들은 너무나 많이 우리 서민들은 들어야 됩니다. 그죠? 매일 접해요. 어처구니 없는 일을. 이게 어처구니를 봤더니 뭐냐? 맷돌의 손잡이더라. 맷돌의 손잡이. 걔 내가 오죽하면 이 맷돌을 갖다 놨어. 이거, 이 맷돌을, 이걸. 이걸 맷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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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처구니야, 이게. 어처구니가 없는 삶을 살았더라는 거야, 내 평생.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서민들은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이게 없는 거예요, 어처구니가. 자본주의 시스템에서는 어처구니가 뭐냐? 자본이고 정보력이고 권력이요. 이 세 가지가 없는 사람은 어처구니 없는 삶을 살게 돼. 내 인생을 아무리 돌리려고 해도 어처구니가 없다고요. 열심히 살아도 남의 것만 돌려주는 거야. 보험일 이십 년 해도 남의 거 열심히 돈 벌어다 주는 어처구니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 이거를 내가 자식한테 물려주고 절대 못하겠어, 나는. 어처구니를 회복해야 돼. 근데 내가 자본이 없어. 정보력이 없어. 권력이 없어. 근데 애터미를 봤더니 바로 저거 없어도 성공할 수 있게끔 시스템을 만들어줬다라는 거예요. 전 여기서 아름다운 걸 본 거예요. 착한 자본주의를 본 거예요. 서민도 부자가 되고 서민도 갑으로 살 수 있게끔 하게 만든 시스템이 애터미더라는 거예요. 네. 단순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대부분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던 이 혹성에서 우주선으로 탈출할 수 있게끔 애터미가 시스템이 잘 돼 있더라는 겁니다. 이걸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오늘 오신 분들한테도 초대를. 그럼 뭐냐 이게? 도대체 애터미를 왜 해야 되느냐? 조금 돈 있고 먹고 산다고 역할 다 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응? 애터미 전달하면 나 먹고 살만해. 개, 돼지도요, 먹고 사는 건 지장이 없습니다. 우리는, 인간은 영적인 뭔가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영성을 넣어줬는데 대부분 먹고 사는 문제만 얘기를 해. 뭐가 그렇게 잘난 건데 먹고 사는 게. 어? 밥만 먹고 똥만 싸다가 하는 게 의미 있는 거예요? 지구 환경 오염만 하다가 하는 거? 저는 그런데 의미를 두지 않았어요. 하루를 살더라도 의미 있게 살고 싶었어요. 가치롭게 살고 있었어요. 싶었어요. 그런데 방법이 없는 거야. 왜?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열심히 공부했고 한양대학교 건축과 들어갔고 삼성 들어갔고 삼성에도 열심히 했고 기술사도 됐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해봤는데 결국은 오십삼 그 시점에서 결산해 보니 가난하게 돼 있더라는 얘기야. 너무 슬펐어요. 그러고 있을 때 애터미를 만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간절한 거예요. 너무. 어. 왜? 인생을 완생할 수 있는 거더라는 거예요. 일정 기간 노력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월 천만 원 정도만 생기면 어떨까요? 지금 하던 일 하시겠어요? 계속? 그거로 시간 낭비하시겠어요? 월 천만 원이 죽을 때까지 나오면 지금 하던 일 하시겠냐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진짜 아름답고 가치로운 삶을 사시냐고요. 한번 반문해 보시라는 거예요. 어머니 살아계세요? 어머니 살아계세요? 용돈 좀 많이 드립니까? 병원에 계세요? 어. 만약에 여러분들 어머니한테 맨날 어머니 손잡고 어떻게 해요? 추석이나 명절 때 오면 어머니 오래 사세요? 제가 하여튼 형편 나아지면 더 효도할게요. 말로만 거짓말한 세월이 몇 년입니까? 말이 아니라 어머니 생활비 삼백만 원씩 드릴 테니까 돌아가실 때까지 돌아가실 때까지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어머니 하고 싶은 대로 다 쓰시면서 돌아가세요. 원 없이 쓰고 돌아가세요. 이렇게 할 수 있다면 해야 돼 말아야 돼? 근데 그거 하는 것이 애터미에서 식은 죽 먹기야. 그냥 용돈 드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어머니한테 돌아가실 때까지 돈 걱정하지 말고 편안히 살다 가세요. 좋은 일 하면서. 딱 삼백만 원씩만 드려보세요. 지금 어머니한테 삼백만 원, 엄마한테 삼백만 원 용돈이 아닌 생활비 드리시는 분, 그리고 드릴 수 있는 내가 된다면 나는 어떨까요? 행복하지 않을까요? 응? 어머니가 기다려줘요? 근데 왜 안 하시냐고. Why? 이런 걸 고민해 보시라는 거야. 나 혼자 먹고 사는 거 걱정하지 말고 효도를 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응? 근데 방법이 없어. 어처구니가 없어. 근데 애터미에서 딱 삼 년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제가 내년서부터 그렇게 할 수 있게끔 됐습니다. 지금 만 이 년째 접어들고 있는데 어떻게? 내년부터는 장모님, 어, 우리 어머니 똑같이 삼백씩 돌아가실 때까지.
정말 저를 낳아주시고 또 우리 장모님 이쁜 딸 줘서 제 행복하게 살았으니까 장모님 여생을 어떻게 이쁘게 사세요. 그리고 매달 매달 쓰셔야 돼. 이거 저축하는 거 아니에요. 매달 매달 꼭 쓰셔야 돼. 지출 내역서 가져오셔야 돼. 그래야 다음 달 또 드려. 저축하시면 안 드려. 이렇게 할 거야. 응? 왜? 왜 그럴 수 있냐고요. 내가, 내가 계속 돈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 애터미에서. 내년서부터는 최소한 나와도 천팔백에서 이천이 나와. 최소. 어? 다른 일 삼십 년, 사십 년 해도 안 되던 일을 어떻게 해요? 여기서 삼 년이면 끝나. 응. 그럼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응? 남한테 피해가 아니라 남한테 그걸 기회를 주면서도 완생의 길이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네?